똑똑 미인영자 시작합니다. 까꿍 남해 다랭이마을 전망을 볼 수 있는 지금여기 카페 같이 구경하시죠. 점심을 먹고 디저트로 그린치스콘이랑 생크림을 주문했어요. 그런데 이제는 생크림이 안 나온대요. 달달한 거 좋아하는 저는 급 시무룩. 디저트 메뉴판에는 가격이 안 적혀져 있어서 직원분에게 물어봐야 해서 이 점이 약간 아쉬웠어요, 저는. 카페 안에 예쁜 인테리어 구경하세요. 2층은 야외 테라스로 꾸며져 있어요. 너무 예쁘죠? 아! 직원분이 지금 에어컨 틀러 오시는데 촬영하다가 저 민망해서 도망쳤어요, 제자리로. 밖에 다랭이마을 구경하고 오르막길을 좀 걸었더니 카페 들어와도 목이 타고 계속 저는 덥네요. 물 마시며 기다리다 보니 주문한 음료랑 디저트가 나왔어요. 비주얼 보세요. 진짜 예뻐요. 제 마음을 흔들어 놨어요. 힐링할 수 있게.
현빈이 와야 될 것 같아요.
여러분, 남사친이든 남친이든 상관없어요. 친구들이랑 무조건 힐링하러 한번 들려보세요. 남해 오면 꼭 와보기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완전 감사합니다.